페이스북은 실제로 암호화폐를 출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이 영상을 사전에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브레인스톰 파이낸스 2019라고 해서, 제가 그 웨스턴 유니언 CEO 인터뷰 올려드린 거 있잖아요. 그때 그 당시에 리플 CEO도 같이 참여를 해서 이 인터뷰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사화가 됐었죠. 기사화가 돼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은 이때 브레드이 CEO가 한 말, 리플 CEO가 한 말이 페이스북 리브라랑 디코인의 XRP와 경쟁 관계가 아니다. 이런 말도 했었고또 어떤 말도 했냐면 이 리플 역사상 최고의 한 주다 해가지고 어, 뉴스를 이거 아마 보셨을 겁니다. 페이스북 리브라 덕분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셨을 텐데 이거와 관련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 영상에서 이거 관련해서 보시면은 많은 의미를 찾을 수가 있고 우리가 평소에 궁금했던 부분을 갈링 어, 하우스가 아주 바로바로 바로 대답을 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다고 전 보고 있고 일단 같이 한번 보시면서 정리를 한 주씩 한 주씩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I got to start off with the fact that you're wearing your your banking tie and your banking suit. Um, and you know, you're... You don't look like your cryptocurrency CEO. You know, uh, I'm just gonna go back with. what CEO Where is your tie? You know? I <speaking> don't. <in Spanish> yeah. No, look, it, I took it out because I didn't think you'd have one. I thought it was gonna be over. Well, look, the that happens to us, and kind of to answer your question, you know, look, as Adam introduced, Ripple is a company selling software, selling technologies. 예, <speaking in Spanish> 소프트웨어를 팔고 기술을 파는 회사고. 어디에 판다. 판다? 은행과 금융기관에 판다. 실리콘, 이거 무슨 말이 은행과 금융기관에 판 은행이 그 금융가 이 넥타이를 매는 사람과 이옷 차림이 다르잖아요. 이게 그래서 뭔가 미스매치가 그러니까 서로 뭐 매칭이 안 된다. 뭐그 동등한 겁니다. 자 머니그램 얘기하죠. 이거 이미 제가 사전에 한번 영상에서 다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XRP 하면서 치고 들어오죠 물어봅니다 한번 잘 들어 볼게요 어, XRP가 지금 Barely Moved 그러니까 그 머니그램 이 소식인데도 잘안 움직이는 것 같아 라고 그냥 대놓고 지금 질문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XRP 가격 안 움직이는데? 라고 너희 호재인데 왜 이렇게 안 움직여? 물어보고 있습니다. 뭐라고 대답하지 않으실게요. 자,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 이제... 자, 여 뭐 노이즈가 있다, 시끄럽다. 블록체인 기가 되게 시끄럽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생태계를 이해하는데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라고 얘기니다 뭔가 진실이고 뭐가 이제 포인트인지, 뭐가 그리고 뭔가 이게 시끄러운 부분인지 별로 분별을 못하는 것 같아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페이스북 관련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싶다 하면서 말을 어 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I read about that was, you know, 자 여기서 이제 주로 언론에서 하는 얘기의 그런 모순이죠. 그러니까 제대로 얘기를 안 한다. 하면서 뭐라고 지금 얘기하냐면 페이스북이 암호화폐를 런치, 그러니까 출시했다고 지금 언론에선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 CNBC에서 그렇게 보도했다고 합니다. Facebook did not launch a 근데, 페이스북은 실제로 암호화폐를 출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맞죠? 이 사람 말이 맞죠? 이 브레드 한 말이 맞죠? 그러니까 그들의 의도와 그들의 계획에 대한 백서를 발표했을 뿐이지, 실제로 암호화폐를 만든 건 아니죠? 그죠? 여기서 이제 한 말이 그거죠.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많이 오해하고 있어요. 페이스북이 암호화폐를 출시했다고 CNBC에서 얘기를 했는데 뭐다? 사실이 아니다. 뭐가 사실이냐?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뭐냐? 페이스북이 암호화폐 백서, 그죠? 의도와 계획을 발표한 것은 뭐다? 사실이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거 정확하게 구별해야 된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 그 말입니다. 계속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산업계에서는 뭐가 진실이고 뭐가 뭐가 이게 거짓인지 참 아직 진흙탕이다 뭐 그런 의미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머니그램 딜도 머니그램 지금 이 협약도. 어 리플에겐 정말 큰 딜인데. Mm. 이게 지금 전체 암호화폐 시장보다 더큰 협약인데 이게 저, 정말 큰오재인데 원래 이 암호화폐를 사용했던 게 옛날에 그 실크로드 여러분 아시죠? 이거 마약 그 판매하고 주고받는 거에서 거래 암호화폐를 쓰잖아요. Right. You know, 그리고 이, 2년 전에는 이것을 투기라고 다들 여겨져 right. 있었고 we'll 그리고 지금 현재 2019년과 앞으로를 지금 보기에는 right. 이것은 유틸리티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과거에는 과거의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은 뭐다? 실크로드, 투기, 부정적이었죠. 근데 현재 2019년과 하지만 2019년과 보다 앞으로의 미래는 뭐다? 유틸리티다. 그사용이 그러니까 지금 뭔가 문제 초점이, 가, 사용이 초점이 가야 된다 There has to be a problem you're solving, leveraging these technologies, or why. 문제를 푸는 기술이 돼야 된다 why do they exist? So in 왜 이것이, sort of 이것이 존재, 존재해야 되는지 Geological t i you know, uh, 자 이제 지정학적으로 scandal. 지금 해서 뭔가 질문자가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들어볼게요 지금 여러가지 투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so 암호화폐에 대한 겨울, 그동안 가격낮아던 것들 자좀더 유틸리티라고 브래드가 이렇게만 얘기하니까 좀더유틸리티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해봐라 하면서 질문자가 물어보고 있죠 자 블록체인은 보다 놀라운 혁명이다. 그리고 will of 음, 이 블록체인 때문에 지금 많은 인터넷 지금 거래가 상거래가 블록체인으로 해서 많이 바뀔 거다 period. I think there are a lot of examples that I see people talk about where I ask myself and I would ask people to ask themselves Why doesn't a database work better? Why isn't a database more efficient? You know, a blockchain is kind of an expensive database right. 자 뭐다? 블록체인이 왜 필요하냐? 왜 필요하냐? 근데 블록체인은 뭐다? 아직은 좀 뭐다? 비싼 데이터베이스다

Frankly, catnip for investors right they want to you know or for marketing that they want to get you know uh consulting revenue so they talk about blockchain look we have tried to be very, very focused on solving a specific set of problems for a specific set of customers. 트렌디해 보이고 좀 그런데 좀 약간 붕떠 있는 느낌인데 이 사람은 더 중요한 것은 저, 정말 문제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풀어야 되는 것이 맞고 구체적인 그런 고객들에게 가서 다가가서 어, 해결해야 된다, 그거 다가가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So today, heard, they... 자 이제 국경간 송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점. 뭐다? 느리다. 그리고 비싸다. They are error prone, and t h e r r o r prone, error prone, you mustn't dish, man. All you got, I say, I stand on it. Chim, Chim, c h 얘기 Ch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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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i t Ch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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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 i m Chim, Chim, c d i m Ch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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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i m The way correspondent banking works is pre-funded capital. 자 여기서 pre-funded capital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대충 이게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요, 이게 대략적으로 pre-funded capital이라는 뜻이 은행에경관의 송금을 주고받을 때 은행에서 가지고 있어야 할여 그러니까 여유 자금이라고 할까요? 여분의 자금. 여분의 자금 미리 준비해야 될 여분 또는 준비 그런 자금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돼야 되냐 항상 항상 있어야 됩니다 항상 묶여있어요 묶여있습니다 이걸 지금 문제 삼는 겁니다 자, 항상 거기 있다고 하죠 항상 그 계좌에 항상 은행이 가지고 있는 거에 항상 그 묶여있어야 된다 돈이 자. 10 trillion, 10 trillion dollars. 그러니까 10 trillion dollars. 10 trillion dollars. 10 t r i l l i o 10조 r i l l 10조 r i l l i o n dollars. 10 trillion d o l l a r 인10 trillion dollars. 10 trillion d o l t i o n o l l a r s 1 t o n dollars. 1 i n d s t i o n o l l a r s t i o n o l l a r s i l l i n a r s t i l l i n s t i l l o n s t i o n o r s i n d o r t o n d o a r t i l i o n a r t r i l l i t a s t r i l l i t s t h e i o s t r i l i o n t r i l i n d t r i l n d o l a t r i l l o n d o l a s 1 t l o a r s t r i l l o n d o l r s 10 t r i o n d a r s i n g t i o n o r s 1 o a r s i n d i t s s i t t i n g t h e r e 하나의 오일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반드시 그 이동하지 않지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20조 달러의 돈만큼 전세계에 지금 이게 묶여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 꼼짝하지 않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만 정말 남겨놓고 나머지를 회전시킬 수만 있다면, 그 돈을 이거는 전세계 경제에 있어서 정말 좋은 역할을 할 거다라고 얘기하시니요 여기서 이제 하지만,

그니까 러 이걸로 스타 바이백을 할수 있고 그럼 이이 자금으로 뭐다? 생겨난 자금으로 주식을 사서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그런 역할을 할수 있다. 주가 상승할 수 있고 또뭐 한다? 또 하나의 또 금융 상품을 만들 수 있고 자, 여기서 질문자가 하고 싶은 게 필요한가?